왔어, 왔어. 왔어, 왔어, 왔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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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예, 예. 아이고, 형님. 아이고, 형님. 아이고, 씨. 드롭봉 하다 터질 듯. 8파운드인데, 라인. 예, 오, 4자 되겠네. 좀 큰데요. 오. 오, 크다. 커 보이죠? 20, 40 정도 되겠네. 38, 9. Spinnerbait. 사이즈 좋다. 나이스 샷. 입술이 약간 빨갛다, 근데, 야. 예, 4자 정도. 4자 간당간당 하던데요. 제 손가락이 20이거든요. 20cm. 뺨, 한 뼘. 두 뼘 나왔으니까. 왔어. 왔어, 왔어. 우야. 오, 쨘다, 쨘다. 오요요요요요요요. 아, 힘이 장난 아니다. 이게 작긴 한데. 으, 마 좀 작다. 24, 30 되겠네. 두 마리. 스베.